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오늘은 덱파워 랭킹 탑10에 대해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 들어가시죠. 12위 나르 캐리덱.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나르와 스쿼드는 좀 다르지만 역시 나르 삼성을 찍는 것이 핵심인 덱이며 성능이 안 좋은 킨드레드를 쓰지 않고 나르 삼성의 힘으로 9렙을 가서 value up 해주는 덱입니다. 9위 호이영 세나 캐리덱. 완성 덱 기준이라 순위는 생각보다 낮지만 현재 중국에서 말도 안 되는 OP덱 중 하나입니다. 쉔세나를 삼성 찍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여유에 따라 케이틀린, 아트록스 역시 삼성을 찍기도 합니다. 삼성이 찍힌 후 8렙을 가서 케인과 모르가나를 투입해서 6혼영을 맞추면 완성인 덱입니다. 8위 7필연 아펠리오스 덱. 필연 상징이 있을 경우 아무무한테 필연 상징을 주어 앞라인을 강화시키며 쓰레쉬 아펠리오스를 삼성 찍는 덱입니다. 사진에는 없지만 아펠 쓰레쉬 아이템이 전부 맞춰졌다면 신드라 아이템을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른 특징으로는 다른 상코리롤 덱과 다르게 8렙에서 아펠 쓰레쉬 아무무를 삼성 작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7위 난동꾼 바드덱. 바드가 hotfix로 롤백되고 한국에서는 생각보다 별로 안 쓰지만 중국에서는 굉장히 좋은 덱 중 하나입니다. 산안동꾼의 탐켄치와 바드 삼성작이 목표이며 그 이후 9렙을 가 value up을 하시면 됩니다. 흐웨이 자리에는 미코를 넣고 쓰다가 바꿔주시면 됩니다. 6위 결투가 트리스타나 볼베덱. 요즘 굉장히 좋은 세코 reroll deck입니다. 연장 결투나 결투가 증강을 먹으면 1등 포텐이 쉽게 나오며 먹지 못해도 삼성작에 성공한다면 쉽게 순방이 가능한 덱입니다. 트타와 볼베 삼성작 이후 레벨업을 통해 50과 이렐리아를 추가해주시면 좋습니다. 5위 난동꾼 카이사덱. 한국에서만큼은 1위라고 불려도 될 정도로 챌린저 큐에서 가장 애용하는 덱입니다. 초반에 티모의 쇼진 모래를 넣고 빌드업하다 8렙에 카이사 갈리오를 이성을 찾고 9렙을 가는 덱이며 우디르자야 이성이 찍힌다면은 1등을 노릴만한 포텐이 높은 덱입니다. 4위 천계 요네덱. 요네 hotfix를 먹긴 했지만 강력하게 먹지 않았죠. 너프는 최고의 버프다라는 말이 있듯이 오히려 겹치지 않아서 편하다는 말이 나올 정도입니다. 요네 삼성시 충분히 1등 포텐이 쉽게 나오며 50 이성으로 value up 또한 가능한 덱입니다. 3위 즈로 천계덱. 드래곤볼이라고 불리는 덱으로 완성 시 굉장히 강력하지만 의외로 중반 타이밍에 즈롯이 약해서 피관리를 못하고 피일로 간신히 완성하고 요네 삼성한테 져버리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중반 타이밍에 피관리하는 방법이 중요하며 8렙에 영혼까지 reroll 쳐서라도 어느정도 스코어를 안정시키는 게 좋을 때도 있습니다. 2위 value 1L 캐리덱. 3위 이야기꾼의 value를 섞은 덱으로 흐웨이가 너프 먹고 나서 좀 더 각광받는 덱입니다. 원래도 좋긴 했지만 사용군주 흐웨이한테 굉장히 취약했는데 현재는 완성 기준으로 굉장히 강력한 덱 중 하나입니다. 단점으로는 50이나 흐웨이 템도 챙겨줘야지 세코 삼성 덱을 확실히 이길 수 있습니다. 대망의 1위 흐웨이 아지르 value deck입니다. 애니와 오른으로 든든한 네코 탱커의 아지르 흐웨이로 강력한 딜러를 보유하는 덱으로 공수 완벽한 덱이지만 역시 단점으로는 완성 기준 100원이 넘어가는 필드값에 전부 인기 기물에 가까운 기물들이어서 이성장이 힘들다는 단점이 있지만 역시 완성 시 전투 증강 없이도 1등이 가능하다는 메리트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중국 피셜 14.7 패치 티어 탑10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